어, 뭐야?
아, 피곤해.
혼자 없어에 폭삭 속았수다.
뭐? 속았다고?
고생 많으셨다는 제주도 사투리.
아, 제주도에서 오토바이를 한번 타고 인생을 한번 정리 한번 합시다, 오늘 여기서. 할명수에서 필요 없는 인간도 정리하고.
와.
혼나는데 이거.
아, 소화전과 깔맞춤인데요?
뭐야 이거. 혼나.
오토바이 타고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제일 먼데.
그냥 동, 그냥 동네만 왔다 갔다 해. 용산에서 여의도까지. 제주도에 진짜 많이 왔지만 오토바이를 타러 왔다는 게 너무 설레고 또 하나의 꿈이 이루어지네.
네.
또 하나의 꿈이 이루어져.
아, 진짜요?
어, 제이티비씨 돈 많이 버나 봐.
그래서 오늘 해안도로 따라서 쭉 갈 거거든요.
아, 저의 버킷리스트? 예, 그런 거였어요.
오늘 제주도 반의 반바퀴 정도를 오토바이 여행하실 거예요.
해변가를 달릴 때 상쾌함, 또 이렇게 오토바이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그런 스킬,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예. 마침 또 우리 저 한경호 매니저가 나오기를, 티비 나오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
오늘 헬멧 안 벗을 예정이세요?
예, 안 벗을 거예요.
오늘의 복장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아, 오늘의 복장은 특정 상표를 얘기할 수는 없고 이 바지는 경호가 사줬어요.
오.
신발은 당근마켓, 오토바이는 비엠 땡거, 옷, 헬멧, 바이크가 다 상표가 달라요. 예.
주행 몇 년 차시고 몇 년 차시죠?
저는 오토바이 탄 지 한, 한 오 개월 된다? <laughs>
저는 한 십 년?
오. 그래서 두 분 오늘 우정여행 해주시면 됩니다. 출발할까요?
갑시다. 아우, 너무 좋아. 아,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야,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내가 제주도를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달릴 줄은 꿈에만 생각했지, 이게 현실이 되네. 아, 꿈이 이루어졌어. 개그계 히딩크야. 여러분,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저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바닷가. 야, 정말 예술이네요, 예술이야. 너무 아름답네요, 정말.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이게 제주도 바다네, 제주도 바다. 야, 미치겠네, 정말. 이래야 힐링이 되지. 안 그래? 우리 스태프도 나 때문에 이렇게 힐링하는 거야, 지금. 안 그러니?
아, 얼굴. 어, 얼굴 죄송합니다, 이게.
아버지!
야, 아버지가 아니고 할배가 됐네, 할배. 죄송합니다. 이게 저 좋은 얼굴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 여기 어디요, 여기가?
여기가 김녕 떠오르길이라고 간조 시간에 맞춰서 방문하면 바닷가 사이에 길이 나는 걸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어. 경호에 가보자. 그거 수고할 거야? 아, 참나.
좀 시원하게 달리셨어요?
촬영팀 없이 좀 더 달리고 싶네요, 진짜. 이 얼굴이 이거 상태가 안 좋은데, 아, 누가 귀여워.
귀엽대요.
아유. 막상 일 대일로 대면해서 물어보면 죄송해요, 그래.
길.
절로 가보는 거야? 어, 멋있다.
멋있죠?
아, 파래 냄새가 무지하게 나네. 아, 여기 이쁘다, 여기. 여기 정말 스팟이다, 여기.
여기가 이렇게 열린 길. 뒤에 선배님 그림자 아니에요? <laughs>
아, 저승, 저승사자 같아, 저승사자. 야, 그래, 우리가 운 좋게 저 바닷길 열릴 때 제대로 왔네. 우리 게스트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가지고 같이 힐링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제주도에 오면 여기 꼭 오세요. 기념사진 하나 찍어줘. 하트 한번 해, 그래도 진짜. 한번 해. 이거 해야 일 들어온다. 아, 좋네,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정말 이 물속에 풍덩 한번 빠지고 싶다, 진짜. 우린 너무 계절이 앞서가니까 문제야. 지금 바닷물이 영하 이 도인데.
시원하시겠다.
꺼져. 대화가 안 돼. 아.
수영 모자 중에 하나는 해외 배송으로 샀거든요.
멋있는 거 좀 해줘. 아, 야, 오토바이도 멋있게 타는데 여기서
몇 번 해보셨어요? 바다에서?
양양에서 한 두 번, 발리에서 한 번, 뭐 그냥 타고 바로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나는.
아, 오.
동물적인 감각이 있으니까. 어, 굉장히 가벼운데.
생각보다 바닷물이 차가워요.
아우, 씨. 야, 물 너무, 물 너무 차가워. 물 너무 차가워.
어디 가세요?
어우, 너무, 어우, 뭐야. 겨울이야.
아우, 추워, 씨. 뻥치고, 뻥치고 있네. 아.
저 이제 보드 위에 올라오실 때는 조금만 더 앞. 오, 오. 자, 저의 위치 조금만. 오, 좋아요.
됐어, 선생님?
네, 지금 딱 좋습니다. 갑니다. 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멀리 봐야 돼.
멀리 봐. 진짜 시선이 되게 중요해요. 자, 올라갈게요. 네, 천천히. 그렇죠. 갑니다. 둘, 둘, 시선 멀리. 둘, 시선 멀리.
다친 거 아니야? 다친 거 같은데? 그죠?
죽었어, 죽었어.
잠깐 앉으세요. 수건.
아씨. 재밌는데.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잘한다. 잘하더라고. 해녀들이래, 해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우, 도저히 안 되겠어. 예. 경호야, 업어가! 업어가라. 종아리, 아, 아씨. 재밌는데.
잘 주무셨어요?
잘 잡겠니?
<laughs> 오늘 빵지순례를 할 거예요.
아, 빵 주술래? 아, 빵 좋아해. 빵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오픈런 해야 되는데 좀 늦었어요. 늦게 나오셔서.
어, 그럼, 그럼 어떡해. 제주도가 빵이 유명한가? 희한하네. 진짜 맛있어? 빵을 좋아하긴 하는데 굉장히 많이 먹지는 않는데 굉장히 솔직하기 때문에 빵집 주인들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니까.
근데 지금 가는 곳들이 다 에스엔에스에서 핫하고 특히 주말에 웨이팅이 엄청 많대요.
진짜.
다 기다리셔야 돼요.
오늘 주말인데.
일반 분들과 똑같이 웨이팅을 해서 먹을 거예요. 또 저희는
아이고야. 첫 번째 가는 데는 빵집 뭐예요?
빵, 그 소금빵이 유명한.
빵 끝. 어,
평일에 갔다 갔는데 줄 되게 많았거든요.
진짜?
네.
그 리얼로 서 있는 거야? 기대 만발.
여, 여기 가면 되는 거야?
네.
어디서 먹어?
원래 빵은 바로 사서 길거리에서
소금빵만 사면 돼요? 몇 인분?
소금빵 두 개랑 잠봉베르 하나 사서.
잠봉베라?
잠봉베르.
그건 뭐야?
약간 샌드위치 같은?
빵 봐봐, 여기. 와, 대박이다. 여기 딱 보기도 맛있어 보이네. 안녕하세요. 소, 소문 듣고 왔는데 원래 이렇게 줄이 쫙 선다면서요.
네,
근데 우리, 오늘 왜 그래요? 오늘 빵 맛이 안 좋나? 제가 운이 좋은 거죠? 유명한 소금빵 두 개하고 잠봉베, 잠봉베리?
네. 잠봉베르.
예, 그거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야? 뭐 구경 났어? 아, 빵 한 번 맛봤는데 뭐 구경 났냐고? 이, 이, 이게 소금빵이야? 카메라 어디 있는데? 일로 와. 첫 번째 빵집인데 소금빵 위에 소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냥 뭐 똑같아요. 그냥 빵인데 좀 맛있는데? 막 기계로 찍어냈다기보다는 좀 더 핸드메이드 냄새가 나. 소금빵이라서 짤 것 같은데 의외로 단맛이 있네. 합격! 줄서만 하네, 여기. 그 다음에 이게 무, 무슨 배로? 햄하고 그 다음에 바게트 빵이네? 그리고 이 안이 뭐야? 버터? 이거 안 짜네. 안 짜. 적당해. 어? 어, 고맙습니다. 어, 어, 스텝이요? 팬이 주신 줄 알았어. 역시 저는 팬이 없습니다. 예. 아이고, 줄 많이 섰네. 아니, 방금 전까지 줄이 있었는데 다 도망갔나 봐. 아니, 네 군데 다 줄을 안 섰어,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어? 미어 터진다며.
아니, 저희 밥도 왔을 때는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잖아. 여기서 뭘 먹어야 돼요? 콘타르트?
네.
그거 하나?
에그타르트요.
뭘 자꾸 타라, 타라 그러는 거야? 콘타르트, 에그타르트?
네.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막 줄 막 미어 터진다고 그랬더니 안 미어 터지는데? 에그타르트.
콘타르트, 파운드 이렇게 있어요, 지금.
이, 아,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만 주세요.
콘타르트랑
에그타르트. 예, 예, 예. 아, 여기는 진짜 전망이 기가 막히네. 어때? 여, 여기다 빵집을 차렸대?
이만 천오백 원이요.
가격을 물어본 게 아닌데, 이만. 네네. 알겠어. 한번 맛을 볼까요, 그러면? 아.
아니, 이것도 너무 쉽게 산 거 아니에요?
야, 그러니까 내가 운이 좋은 건지, 뭐. 저 제주도에 빵집 네 군데 갔는데 줄 한 번도 안 섰어요. 희한하네. 이게 에, 에그타르트죠, 이게. 이 기본. 이게 이제 노멀.
음. 포르투갈 대성당에서 먹었던 거랑 차이를 못 느끼는데. 예, 포르투갈 원조 대성당에서 파는 에그 타르트와 견주어 전혀 뒤지지 않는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이번에는 콘, 콘 타르트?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맛있다.
맛있어요?
음.
서로 막 나와.
콘의 달콤함하고 우유의 부드러움, 그리고 빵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줄 서서 먹을만 하다. 그러나 나는 줄 서지 않았다. 손님을 갈라놓는 예능계의 모세.
빵 해장하러 이동을 마지막으로 하실게요.
또 빵 먹는 거 아니죠? 그, 그, 그만 먹어요, 진짜. 아, 일단 라면으로 좀 빵 해장을 좀 하, 하고 싶네요, 진짜. 얼큰한 국물 좀 먹었으면 좋아. 에이, 왜 사람이야?
네.
와.
근데 왜 빵집에 사람이 없지?
나 온다고 소문났나 보다, 야. 가지 말자고. 어, 우와. 어, 기가 막히네. 야, 이거 한 세 명이서 먹어도 되겠는데? 와.
오늘 빵 드실래 하느라 고생하셨으니까 빵 해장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예, 예. 음. 아우.
제주도 때 저희 오토바이 여행했었잖아요.
응, 응.
겨울 여행 한번 가야죠.
야, 지금 여행 갈 때냐, 지금? 이백만 가야지.
저희
어디 가고 싶으세요?
안 가고 싶다고. 여기서 바로 집에 가고 싶다고. 아무 데도 안 가고 싶어. 어디가? 삼 일 동안 뭐 할 건데? 왜 삼 일 동안 <laughs> 집을 못 들어가게 하냐고. 조회수만 안 나와봐. 니네 진짜 쌀이나무 꺾어올 줄 알아, 쌀이나무. 뭐야, 약이야? 멀미? 나, 나 멀미는 안 해.
멀미야. 좀.
배멀미도 안 하세요?
아, 배 타는구나.
<laughs>
울릉도? 뭐야, 빨리 해. 독도구나. 그럴 줄 알았어.
아니, 의외로 한 번도 안 가셨다고.
어, 태극기랑 너무 잘 어울린다.
야, 거기까지 삼 일 걸려?
여기서 포항역까지 세 시간 케이티엑스 타고요. 포항역에서 울릉도까지 일곱 시간 배 타고요. 울릉도에서 독도까지 두 시간 배 타셔야 돼요.
하, 독도를 가면 도움이 될까? 다섯 시 팔 분. 저 뒤에 봐봐. 시계 봐봐.
네.
지금 이제 독도로 가는 거예요?
<laughs> 네.
야, 서울역인데 언제 가요? 포항 가서 그냥 과메기 먹고 술 한잔 먹고 그냥 자고 그냥 다시 올라오면 안 돼요?
갈 거예요. <laughs>
이게 이제 방송이 삼월 달에 나가니까 의미는 있겠네. 독도 가는 게.
어, 근데 독도 들어갈 수 있겠죠?
삼 일째 뭐 진짜 천운이라며, 천운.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들어갈 수 있다며. 덕 좀 많이 쌓으셨어요?
저거 말 쌌지. 내가 인생을 살면서 부끄러움 없이 살아온 사람인 우리 할명수 스태프들은 되게 착한 것 같아서 뭐 전과도 없고 뭐
왜요? <laughs> 정가?
다들 친가족처럼 열심히 해주니까.
맞아요.
경호나 코디도 지금 뭐 이십 년째 하고 있는데 퇴직금 줄 생각하니까 좀 불안해 지금. 아, 퇴직금 애들 한 번씩 관둬야 되는데.
퇴직금?
선생님 일어나세요. 삼십 분 뒤면 울릉도 도착입니다.
아,
기절하셔.
아이고.
독도 갑시다.
네. 아침 저기 룸서비스로 해줘.
네?
아침 룸서비스로 해줘.
서비스요.
일어날게, 일어날게. 아. 울릉도에 도착했대요. 가봅시다.
선배님 뒷모습만 보면 이십 대예요. 어, 어, 오십 대네. <laughs> 드디어 울릉도 도착.
우, 울릉도야, 여기가?
네.
와.
날씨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온 김에 독도 갔다 왔으면 좋겠다. 울릉도도 울릉도지만 독도가 의미가 있으니까.
선배님 저기 봐요.
아, 푹 쉬었구나. 애들 푹 쉬었네, 그지? 이게 뭐야? 뭐 하는 거야, 또? 너는 배 같이 타고 가잖아. 아무튼 고생 많아. 가자.
아니 독도 티셔츠. 애국심 너무 뿜뿜이신 거 아니에요? 일본 여행 못 가시겠네.
안 가면 되지. 일본 갈 때는 가명으로 가야지. 요시모토로. 조용히 좀 먹자. 독도 가는 데는 숙연한 마음으로 가자. 그러면 배를 타고 나가긴 나가?
아예 배가 못 뜰 수도 있대요.
그럼 전화해서 물어봐. <laughs> 전화해서 물어보면 되잖아, 선장님한테. 이게 구닥다리인 거야, 이게.
현장감을 살려보려고.
화선이가 소세지 먹는 거 보니까 배 뜨겠는데. 거북선, 화선, 독도선. 아, 좀 긴장됩니다. 이거 독도를 갈 수 있을지.
옛날 방식 아니에요?
자, 지금 독도로 향하는 부둣가로 향하고 있습니다. 삼월에는 삼일절도 있고 민족에게는 굉장히 의미 있는 달이기 때문에 우리가 독도를 향했는데요. 예, 일 년에 오십 일밖에 접안을 못한다고 합니다. 과연 오늘이 그 오십 일 안에 낄지. 지금까지 구닥다리 진행의 구진의 박명수였습니다. 그, 근데 갑자기 작가가 들어오더니 못 간대요! 참으로 어처구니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연범 기자, 과연 오늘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독도에 갈 수 있을지. 독도가 성공한다면 다음에는 우리가 알래스카도 갈 수 있고요. 이왕 온 김에 독도까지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까지 구닥다리 진행의 박명수였습니다. 지금 어이, 또 써있다 진짜. 여기 울릉도 독도. 대박. 독도 가는 사람들인가 봐, 독도. 독도리! 저거 독도 아니야?
그거 아닌데.
아니야. 아, 분위기, 분위기가 좋진 않네요, 지금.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야. 아, 이게 좀 큰일 났는데. 아, 이 뭡니까, 이게 지금? 잠깐만요. 아, 이게 뭡니까, 지금. 아, 망했습니다, 지금. 아, 이, 여러분들은 미리 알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사기꾼들하고 방송하는데, 사기꾼들. 아, 지금 장난치나, 지금. 씨. 야, 쌀이나 먹고 와, 가서. 아, 미치겠네, 진짜.
기대하셨어요?
아, 당연히 기대했지. 그럼 기대도 안 하면 여기 왜 와, 지금. 아, 야, 야, 가, 야, 내 집에 가.
저희가 독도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진짜? 아, 방법이 있어?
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여기까지 오는 과정을.
아, 씨. 진짜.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진짜 독도를 갔어야지.
근데 저희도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왔는데 울릉도에서 독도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전망대 가야지 뭐 어떻게 되면.
전망대 케이블카 타고 날씨가 좋으면 독도를 볼 수도 있대요.
날씨 오늘 축제다 지금. 어? 지금 약간 흐리거든. 국정원 선생님. 북파공작원 아니야? 북파, 북파공작원 아니야? 어? 어? 북파공작원 아니야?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끝까지.
꺾이지 않은 마음이 아니라 꺾였는데도 그냥 하는 거야. 독도를 어느 정도 그림, 그림자라도 보여드리고 가야지. 내가 직접 느끼고. 망원경이라도 가, 가져올 거랬어. 아.
삼월부터는 또 비수기가 이제 풀려가지고
삼월에 누가 놀러와 지금 삼월에 신학기에.
삼월에 울릉도를 놀러
<laughs> 누가 오냐고 누가 혼나고 싶어? 안 온다니까.
길라잡이가 되어봅시다.
그럼 이제 어디 가는 거야?
독도 일출 전망대이고요. 케이블카를 타고 날씨가 좋으면 독도가 조금이라도 보인대요.
올라가서 그러면 이제 독도 간접 체험이라도 해봅시다. 어? 아 정말. 아, 오우 왕복 칠천오백 원 어른 경로 우대자 나 삼천 원 삼천오백 원. 국가 국무총리상 안 되나?
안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우리만 타는 거야? 누가 또 있네. 꺾이지 않은 마음인데 꺾였습니다 지금. 예. 또 한 번 실망하면 저는 꺾입니다. 야, 그래도 이 울릉도 케이블카는 잘 만들었다. 오, 알프스인데 거의. 경치가 기가 막히네요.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연습한 거예요.
아, 그래요?
오, 저기 봐, 저기 봐. 진짜 멋있다. 저기, 저기 좀 기암절벽이 좀 있네. 기암절벽이. 내가 남산에 자주 올라가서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저기 인천 포구까지 보이거든. 아니, 아니, 소리, 저기 김포 강화 쪽에 있는 그.
인천까지 보인다. <laughs>
야, 니네 저기 음악이라도 좀 들어라. 어? 뭐 얘기하면 다 듣고 앉았어. 자, 이제
저희 지금 일하고 있는 건데 여기가 독도 방향이에요.
어딨어, 독도가?
저기 보인대요.
와, 독도까지 여기서 팔십칠 킬로미터야. 팔십칠 킬로미터면 천안이야.
진짜로 날씨가 좋으면 보인대요.
또 속았네. 또, 또 꺾였다, 야. 처음에 이렇게 되거든? 지금 이렇게 됐어, 이렇게.
여기서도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서 저 뒤에 모형이 있어요.
아, 참. 동독, 서독 되구나, 그죠? 아. 너 실제로 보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네. 이거 하려고 대인원 끌고 온 거야? 쌀이나 좀 꺾고 와.
지금 아침 여덟 시잖아요. 첫 끼로 떡볶이 어떠세요?
어, 떡볶이 좋지? 근데 너무 일찍 가는 거 아니야, 지금?
오픈런 안 하면 못 먹어요. <laughs>
에이. 아, 떡볶이가 거기서 거기지 무슨 신당동 가도 떡볶이 천지인데 부산에 그렇게 오픈을 못하면 못 먹는 떡볶이집이 있어?
네. 해운대 역 쪽에 있어요.
해운대요.
네.
오늘 아침에 좀 삼십 분 뛰었어 또.
저요?
어, 여섯 시 일어났어, 여섯 시.
아니, 안 그래도 어저께 러닝편 올라갔잖아요.
조회수 많이 안 나오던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거기에 댓글에 있어요. 제작진 잡돌이 금지라고 있어요.
아, 진짜 해보니까 저녁만 되면 막 졸고 막 피곤해서 막 그러는데 그게 없어졌어.
아침에 진짜 러닝하신 게 대박이다.
야, 나 아침 여덟 시에 떡볶이 먹으러 간 적은 처음이다, 정말. 어? 아니, 얼마나 맛있길래 아침부터 그래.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거의 다 왔어요.
어디야? 어, 어, 뭐, 오픈런 되니?
네.
아, 대체 무슨 떡볶이집을 여덟 시에 열어? 어?
근데 포장만 열 팀 넘게 왔다 갔어요.
아니, 아침 여덟 시에.
응!
저기예요. 빨간 떡볶이라고 영업시간이 여덟 시부터 여섯 시 반인데 한 시면은 재료 소진 때문에 떡볶이를 못 먹어요. 여기 삼 대 떡볶이예요. 삼 대 떡볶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래간만입니다.
오, 오래간만에 이거 처음 뵙는데.
텔레비 나가 많이 보거든.
예, 예, 예. 아니, 근데 여기가 그렇게 유명해요?
몰라요, 유명한가? <laughs>
여덟 시에 먹으러 온 사람이 있어요?
봐요.
일곱 시 오십 분, 사십 분이 와.
이거 두 번째야 벌써.
벌써?
예?
떡볶이 일 인분, 순대 일 인분, 어묵 두 개. 진짜 맛 있나 없나 솔직하게 얘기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찌, 찌양도 왔네, 찌양. 봐.
희박.
와.
여기 성시경님.
최근에 소개됐어요.
잘 자요.
어제 그 얘기 좀 하셨어.
아니, 여덟 시 반에 떡볶이를 먹으러 왜 오는 거야, 나. 이 떡볶이가 다 그 맛 아니야? 난 일단 강간의 떡볶이가 맛있거든, 강간에.
아, 맞아요.
여기는 어떤 떡볶이길래, 어, 나 참 이해가 안 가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야, 같이 먹어보자. 왜 여기가 아침 여덟 시에 벌써 두 판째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떡볶이가 여기 주 테마니까 일단 그냥 뻘개야, 뻘개. 아우, 아우, 맛있다.
바로 납득, 납득 완.
오. 일단 쌀이야, 쌀.
맞아요.
쌀 떡볶이 좋아하거든? 보기하고 다르게 안 매워.
응. <laughs> 이사님 눈 커지셨어.
안 매워. 보기엔 되게 매운데. 한 번 다시 한 번.
맛이 나.
그 고추장이랑 케첩이랑 게 들어가고 무슨 미숫가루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아요, 진짜.
떡볶이 전문가 같아 지금.
먹었을 때 느낌이 매콤 달콤이 아니라 고소한 무슨 가루가 들어간 느낌이 좀 나는데?
오. 진짜 잘 드신다 엄청.
떡볶이 하나 더 달라고 그래. 어우.
선배님은 순대 뭐에 찍어 드세요?
소금.
부산은 쌈장을 준다.
그러면 쌈장을 한번 찍어봐야 돼요.
경상도가 쌈장을 준대요.
근데 쌈장은 뭘 찍어도 맛있기 때문에 특별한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를 떡볶이 소스에 한번 찍어서.
옛날 떡볶이 그런 맛.
음. 합격.
합격.
너무 맛있다.
선배 지금 아홉 시예요.
음.
오 번 출구 앞.
아홉 시. 이제 두 번째 오픈런을 하러 가는데요.
어디야, 거기는?
두 번째 오픈런은 부산에서 꼭 먹어야 되는 피자집이 있어요.
야, 서울에 피, 피자집 천지야. 서울에도 뭐 더 많지. 부산까지 와서 꼭 피자를 먹어야 돼? 어?
네. 근데 일단은 부산에서 현지인들 사이에선 이미 유명하고 이재모피자.
아이. 이름이 뭔데?
피자가 유명해잖아요.
이재모피자 아세요?
그러니까요.
그거 유명해요?
예.
아, 그래요?
줄 서고 먹어요.
그 뭐,
남포동 본점이 있고 부산역점이 있거든요.
어, 그래요?
맞아요.
오. 아, 일단 가봅시다. 내가 한때는 피자집도 했거든.
피자집을 언제 하셨어요?
옛날에 했었어, 옛날에.
이름이 뭐였어요?
임실 치즈 피자.
어? 아, 진짜요?
음.
선배님, 여기 그 임실 치즈를 쓴대요.
아, 그래? 그러면 기본 이상 맛있겠네. 이, 임실 치즈 있으면 맛있어.
정확하게 오늘 평가를 또 해주세요.
생치, 생치즈이기 때문에.
응. 여기 줄 선 거 보세요.
이야.
이게 웨이팅 기계 하는 줄이에요.
아홉 시에 캐치 테이블을 등록을 해놓고 이제 입장이 가능한 사람들만 이제 오라고 연락을 주는 거예요.
아. 다 줄 서서 계시는데 저희도 웨이팅을 하고, 예, 미리 다 이렇게 저 한 겁니다. 뭐 이게 특혜가 아니에요. 예. 아침 여덟 시 반에 와서 웨이팅하면 열 시에 먹을 수 있네요. 예. 어떤 걸 시켜야 돼요, 여기는?
이재모 크러스트가 베스트예요.
아, 좋아.
페퍼로니 스파게티. 그리고 저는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명품 김치볶음밥.
피자집에서 무슨 김치볶음밥이요. 콜라 하나 시켜, 콜라. 이건 뭐야?
음료 리필 안 된다고 이거 가득 담아가지고.
아, 이거 리필 안 되니까 팁은 가득 담기.
<laughs> 네.
부산은 좀 희한한 동네인 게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에 떡볶이를 먹고 열 시에 오픈런을 해서 피자를 왜 드시러 오는지를 모르겠어요. 나 궁금해, 진짜. 지금 이제 열 시 이십 분인데 매장 안이 완전 풀 찼어요, 풀 찼어요, 지금. 와.
그래서 끝까지 다 찼네.
진짜 돈, 돈 많이 벌겠다, 여기. 여기 이제 안재모 씨라고 그랬나?
이제
아, 이재모 씨. 여기 사장님이신 것 같은데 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아, 벼랑 맞아 죽더라도 거짓말 안 합니다. 예. 나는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할 거, 솔직하게.
솔직하게.
왔다, 왔다.
와, 피자 엄청 커. 이재모 크러스트 피자.
일단은 피자는 치즈가 생명이에요. 얼마나 맛있길래.
어. <laughs>
어, 뜨거워.
먹뱃. 과연 신중.
과연.
일단 맛있어요. 일단 맛있고 담백하니 피자의 그, 치- 그 치즈가 워낙 맛있으니까 전체적으로 피자 맛이 되게 좋아요. 퀄리티가 좋네요. 아, 맛있네요. 그리고 도우가 바싹 익어가지고 화덕에 구운 것 같진 않은데도 맛있어요.
웨이팅 백 팀 할 만한 정도예요?
이게 만약에 식어서 오잖아. 그럼 이 맛이 안 나. 그런 의미에서의 웨이팅은 기다릴만 한데 꼭 매장에서 드셔야 돼. 여기 합격입니다. 합격. 합격.
합격!